안녕하세요. EwhaTV Unian 박유정입니다. 올해의 절반이 지나가고 종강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유월. 어느덧 유니안의 슬기로운 취미생활도 마지막을 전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달 유니안에서는 도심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는 실내 액티비티를 소개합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
무더운 여름, 사람들은 이 계절을 어떻게 나고 있을까요? 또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? 시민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.
학교에서 공부할 때 많이 앉아있고 집에 와서도 거의 앉아서 공부하는 편이라 그렇게 오래 앉아있게 되는 것 같아요.
학교 오는 시간 빼고 거의 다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누워 있거나.
앉아있는 시간은 한 수업 듣는 시간 한 두세 시간인 것 같고 주로 누워있는데 눕는 거는 한 다섯 시간 정도.
여름에는 더워서 주로 에어컨 나오는 시원한 곳에서 많이 있죠.
집에서 선풍기 틀어놓고
집 안에서 에어컨 틀고 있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더라도 잠깐 돌아다니고 카페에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.
액티비티 하면 뭔가 밖에 나가서 하는 좀 활동적인 것들?
에스엔에스 돌아다니는 막 수상레저 가평 가서 있는 거나 뭐 이렇게 수영장 가거나 좀 그런 거요.
약간 짚라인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암벽 타기, 클라이밍 이런 게 떠오르고요. 어, 아니면 자전거 타기 요 정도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니안의 슬기로운 취미생활 리포터 김보경입니다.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을 앉아서 생활하시나요? 이천십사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약 오십사 퍼센트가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을 앉아서 생활한다고 합니다. 의학 전문가들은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각종 질병의 발발률이 높아진다면서 몸을 활발히 움직일 것을 권하는데요. 막상 일하느라 또 공부하느라 바쁜 현실에서 따로 시간을 내어 야외 활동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.
하지만 한편으로 나 자신의 행복과 건강이라는 가치를 우선시하는 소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는 최근 등장한 신조어인 워라벨과 포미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워라벨이란 일과 생활의 균형을 통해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말하며, 포미족이란 자신을 위한 소비를 아끼지 않는 사람들을 지칭합니다. 워라벨과 포미족의 유행으로 건강을 위해 몸을 활발히 움직이는 활동의 수요가 점차 증가하고 있고, 이를 쉽게 즐길 수 있는 장소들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유니안이 직접 방문해 보았습니다.
멀리 산에 가지 않아도 별다른 장비가 없어도 일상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있습니다. 바로 실내 클라이밍인데요. 저는 지금 신촌에 위치한 클라이밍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 클라이밍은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으며 최근에는 세계 랭킹 이 위인 김자인 선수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에서 몇 년 사이 친근한 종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클라이밍은 미세먼지 또는 외부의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도 언제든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더욱 매력 있는 액티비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클라이밍은 bouldering으로 클라이밍의 꽃이라고 불립니다. bouldering은 로프 등의 별도 기구 없이 맨손으로 암벽을 오르며 각 boulder에는 색깔 스티커로 길이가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등반할 수 있습니다.
이제 보통 운동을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보통 운동을 하면 헬스나 근력 운동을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거는 좀 목표 의식이 없으니까 잘 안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즐거운 운동을 찾다가 클라이밍을 하게 됐습니다. 클라이밍을 좀 기초를 떼고 나면은 이제 문제풀이라고 경로를 따라서 자기가 이제 스스로 뭔가 경로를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게 좀 보통 다른 운동과는 다르게 좀 성취감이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상쾌하죠. <laughs> 그냥.
다음으로 유니안이 방문한 곳은 홍대에 위치한 양궁 카페인데요. 이곳에서는 우리나라의 올림픽 효자 종목으로도 잘 알려진 양궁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어깨와 팔을 쭉 뻗고 순간적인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양궁이 가진 큰 장점입니다. 양궁 카페는 빈손으로 방문해도 되지만 꼭 지켜야 할 원칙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금주인데요. 팽팽한 활과 날카로운 화살을 사용하는 양궁의 특성상 자칫하면 큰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.
마지막으로 안전교육하고 시작하겠습니다.
이를 고려하여 실내 양궁장에는 방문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선수 출신의 대표나 직원이 상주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안전수칙과 보호장비 착용법, 활 쏘는 방법 등을 직접 알려줌으로써 초보자들도 쉽게 양궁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
제가 양궁을 좋아해서 옛날에 동아리 활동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양궁을 하는 장소가 없어요. 외부로 막 나가야 되고 해서 그래서 생각하다가 일반인들도 그냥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데 할 공간이 너무 제한적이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카페를 접목해서 하면 어떨까 해서 시작을 했어요.
놀이공간의 한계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젊은 층이나 어린이나 뭐 어르신들도 갈 데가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이런 놀이공간 같은 경우는 좀 이색적이고 접하기도 좀 쉽고 하고 싶었는데 할 데는 없고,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래도 열광하지 않나. 보통 이게 장비들이 되게 고가예요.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하려면 정말 돈 많이 들여야 되고 멀리 나가야 되고 뭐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있는데, 이런 내부 카페를 활용하면 아주 짧은 레슨만 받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게 가장 큰 매력 같아요. 쉽게 접할 수 있다. 어디에서나.
특별한 준비물 없이도 몸을 상쾌하게 움직일 수 있고 날이 덥거나 비가 쏟아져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실내 액티비티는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 다가옵니다. 이번 달 유니안의 슬기로운 취미생활을 통해 여러분이 여름을 보다 건강하게 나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유니안 김보경입니다.
이렇듯 실내 액티비티는 활동적이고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여름나기 방법입니다. 다가오는 여름에는 뜨거운 무더위 속에서 벗어나 다양한 놀거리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유니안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